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온 집이 정녕 알지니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은 이념적으로 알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시인하고 난 뒤에 그것이 삶의 현장에서 실천되어짐으로 생활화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골로새서에 보면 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무슨 일이나 말이나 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라. 우리가 생활하는 게 말과 일들이죠. 그런데 그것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하라. 바로 신앙은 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신앙, 신앙생활을 아주 가장 친밀한 집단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아버지시고 예수님은 로마서 팔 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맏아들이시고, 그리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다 예수님의 아우들입니다. 그런 개념에서 본다고 한다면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와 맏아들인 예수와 그의 동생된 우리들이 함께 더불어서 생활 공동체를 이루어 사는 것이다. 즉 식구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데 네가 열어주면 나는 들어가서 너로 더불어 먹고 너는 나로 더불어 먹을 것이다. 즉 가정의 식사 공동체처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가장 친밀한 걸로 보면 가정적인 구조 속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맏아들로, 우리는 그의 동생으로 말이나 일이나 예수 이름으로 살아가면서 생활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계시록 삼 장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과 더불어 함께 먹고 마시는 그런 식사 공동체가 바로 신앙의 생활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 절 어떤 배경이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고 백이십 명이 다 같이 성령 충만해서 새 방언을 말하고 막 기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모세를 지도자 삼아서 출애굽한 날, 우리나라 같은 팔일오 광복절 같은 날, 그렇게 기념하는 것이 유월절인데, 그 유월절을 당해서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는 경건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여드는데 무려 열여섯 개 나라에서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이 갑자기 마가의 다락방에서 막 소리내서 기도하는 소리가 나니까 가봤더니 거의 다 갈릴리 사람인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들이 전부 방으로 셀라셀라고 오래 셀라셀라 하는데, 아, 그것이 그 열여섯 개 나라에서 온 사람, 로마에서 온 사람도 있고 밤빌리아에서 온 사람도 있고 그레데에서 온 사람도 있고, 그렇게 그 사람들 귀에는 전부 자기 나라 말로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저것들 다 술 먹은 거 아니야? 그렇게 말했습니다. 술 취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벌떡 일어나서 이건 술 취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성경 요엘서에 보면 메시아가 주님이 오시면 다 영을 받고 이렇게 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예수님에 관해서 증거를 하기 시작을 하고, 결론은 뭐냐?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주신 예수를 우리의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우리의 대속주 삼으셔서 우리의 구주와 임금으로 삼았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리니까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그 사람들이 깨닫고 알아서 아이고 우리가 어찌할꼬, 이제 듣고 보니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박수치고 있었네. 그때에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삼십육 절에 보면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러자 그들이 우리가 어찌할꼬 그랬더니 하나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가 이제라도 각각 회개하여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줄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온 집안뿐만 아니라 앞으로 너희와 너희 자손과 먼 데 있는 사람 누구든지 간에 예수를 주라 부르는 자에게는 다 이것이 해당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되 한 가정이 다 믿기를 원합니다. 온 집안이 정녕 알지니, 오늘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남편은 안 믿고 자기만 믿으면 여자분들이 아이고 신앙생활 방해하지 않는 것만도 고맙다 그러고 그냥 자기만 다니는 사람들 많아요. 또 어떤 자녀들은 자기는 교회 다니는데 부모가 안 다녀. 그런데도 부모가 못 가게 하지 않는 것만도 감사해서 가만히 있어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아버지고 예수님이 맏아들이고 우리가 그의 아우들이고, 그래서 우리는 한 가족처럼 말이나 일이나 예수 이름으로 하면서 함께 먹고 마시는 그러한 실질적인 식사 공동체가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일 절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떤 사람이 예수를 진실되게 믿어요. 천국 가지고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내 가족이 안 믿으면 지옥 갈 건데 어떻게 그냥 놔둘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진실로 예수 믿는 사람은 자기 가족이 안 믿으면 그냥 놔둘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래서 그것을 내가 바로 믿는다고 가족이 안 믿을 수도 있어요. 그것을 마태복음 십삼 장은 비유하기를 천국은 또 이와 같으니 어떤 여자가 서말 밀가루 속에 누룩을 넣어서 부풀게 하는 것 같아. 안 믿는 세상, 안 믿는 가족은 서말 밀가루처럼 많아요. 그런데 그 속에 조그마한 누룩이 들어가서 시간이 흐르고 답답하겠죠, 누룩이. 인내하고 잘 기다리다 보면 마침내 그 믿음이 밀가루를 누룩으로 변화시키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시면 바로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 내 고향의 어떤 한 권사님에 대한 얘기를 간증하려고 합니다. 제가 태어난 고향집 바로 앞집에 타지에서 이사온 넉넉하지 못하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그런 가정이 있었습니다. 저는 비교적 그래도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서 저희 마을에서는 처음으로 서울로 대학 간 사람인데, 그분들은 나와 연배가 몇 살 아래인데 그저 초등학교밖에 못 나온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경제도 어렵고.
그런데 그들이 감사하게도 예수를 믿었습니다. 여자분이부터 예수를 믿었어요. 결혼을 한 남편이 결혼했는데 그걸 반대해요. 그 남편조차도 타지에서 이사 온 사람인데 그렇게 넉넉지 못한 사람이 열심히 일해서 자수성가하고 조금 논도 사고 그랬는데 자기 아내가 교회 아주 나가서 그 새벽기도 안 빠지고 나가고 한 삼 킬로미터를 걸어가야 되는데 십일조 드리고 다 그러니까 보통 핍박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도 이분은 그 남편의 핍박과 모든 걸 이기고 가정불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신앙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그래도 반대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천둥번개가 치면서 밖에 나가 있던 그 남편이 벼락을 맞았어요. 그런데 다행히 죽지는 않고 이제 몸이 중풍병처럼 부작위가 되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열심히 기도를 합니다. 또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남편을 벼락 맞고도 병신도 안 되고 다시 고쳐주셨어요. 그러는 가운데에 이제 그 자녀들이 신앙생활 다 하기 시작을 하고 그 자녀 가운데 한 분은 지금 현재 목사님이십니다. 그것도 미국의 애즈베리 대학에 가서 목회학 박사까지 받고 와서 지금 목회하고 계시고 전주 부근에서 새로 교회를 신축하는 중에 있고 저한테 얼마 전에 전화가 와서 목사님 우리 교회 신축하고 나면 꼭 부흥회를 한 주 해주세요 부탁을 해서 미리 약속을 받아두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이 끝나고 난 뒤에 그렇게 되어졌고 그렇게 가난하던 사람이 이제는 그 동네에서도 경제적으로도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되어졌고 놀라운 것은 한 사, 오 년 전쯤 됐을 거예요. 저희 집사람하고 그 권사님하고 서로 교제가 있는데 하루는 저희 집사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왜요? 그 아무개 권사 있잖아요. 근데 그 딸이 지금 정신 이상으로 어느 정신병원에 지금 있다는데 하루에 잠깐 잠깐 정신이 들어온다는데 제가 목사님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 허락도 안 받고 우리 집에 데리고 오라고 그랬다고 그래요. 그런데 기도하고 알았습니다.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 여자, 지금은 권사님이죠. 권사님하고 그 남편 집사님 분하고 그리고 그 딸을 데리고 왔어요. 와서 저는 모든 병자나 정신병 걸린 사람이 오면 바로 신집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유튜브 시작하면서 사 대 사명을 제가 일월 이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프리덤 센터가 뭐냐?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제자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 안에서 얻는 자유. 그래서 첫 번째가 모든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진리. 그것이 전도집회죠. 우리 유튜브 일월 이일 날 시작하면서 열두 시간에 걸쳐서 열두 번 유튜브 시간에 세 시간이 조금 못 됩니다만은 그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하는 진리라는 걸로 이미 유튜브에 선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모든 질병으로부터 자유. 그리고 예수님께서 고린도서 팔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거니와 그가 부유하신 자로서 가난하게 된 것은 그의 가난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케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가난을 주님이 다 감당해 왔기 때문에 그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환경에 있는 모든 엉겅퀴와 가시 같은 어려움들을 다 극복하고 풍랑도 극복하고 결국은 과정이 끝나면 생활의 즐거워, 모든 즐거움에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진리. 그리고 마지막은 우리는 땅에 살지만 땅의 사람이 아니죠. 하늘의 시민으로 있는 동안에 그리스도의 사신으로서 각자 사명을 감당하고 마침내 하늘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사는, 그래서 땅에 매이지 아니고 땅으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그런 진리 네 가지를 지금 이 유튜브에서 이미 방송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 죄로부터 자유케 진리를 이제 한 두 시간 이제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난 뒤에 안수하자 사도행전에 있는 그것 그대로 그 정신병 걸렸던 수년 동안의 정신병을 있던 그가 말씀을 전하는 동안에 제가 기도하고 악한 걸 결박하고 말씀을 전했는데 그가 울면서 기도하고 안수하자 성령 받고 방언 말하고, 그래서 그 뒤에 신집회에서 악하고 더러운 병을 내쫓고 났더니 지금 오, 육 년 지나도 건강하게 이제는 가정생활 잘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겠어요? 그 어려움 가운데 신앙을 지켰던 온 집안이 예수가 구주인 걸 알아야 돼요. 나만이 아니에요. 그런 믿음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셔서 저같이 부족한 것을 통해서 그 정신병에 수년 동안 시달려서 정신병원에 있던 딸이 고침을 받아서 지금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나만 믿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나로 말미암아 시작은 나로 되었지만 안 믿는 부모도 안 믿는 형제들도 다 전도하도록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온 집이 정녕 알지니, 온 집이 정녕 알지니, 사랑하시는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것은 성경은 이런 얘기가 있죠. 예수님이 어떤 젊은이한테 너는 나를 쫓아라 그랬더니 그 젊은이가 뭐라고 말합니까? 누가복음에 보면 마침 젊은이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나 봐요. 내 아버지나 장사하고 쫓을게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이 장사하고 너는 날 쫓아라. 전파해라. 우리가 육신이 살았다고 죽은 게 아니에요. 영적으로 보면 안 믿는 가족들은 지금 죽은 자들이에요. 언제 그 육신의 삶이 끝날지 몰라요. 세상에 태어날 때는 순서가 있지만 돌아갈 때는 순서가 없잖아요. 불효지만 세상에 아버지보다 먼저 가는 자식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가족 전도는 가장 긴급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믿음을 가지고 정말 천국과 지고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믿지 않는 가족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처음에는 답답하고 핍박받는 일도 있을지 모르지만 마침내는 서말 밀가루 속에 누룩이 들어가서 밀가루를 누룩으로 변화시키는 것처럼 믿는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믿지 않는 온 가족이 예수 믿고 함께 천국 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든 첫 번째 사명은 전도하는 겁니다. 보림을 받은 자. 예수님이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안식 후 첫날인데 제자들이 겁나서 문을 꽁꽁 걸어잠그고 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미 쑥 문이 다니 들어가서 말하는 거죠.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벌벌 떨고 있는 그들에게 다시 말하노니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성령을 받으라. 네가 누구든지 사면 나도 사고 그러면 그대로 죽는다고 말씀하시고 난 뒤에 이제 아버지가 나를 보낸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겁나서 문 잠그고 있는데 문 밖에는 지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여 죽인 대장이라 서기관들이라 바리새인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일지도 모르는 그런 위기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가서 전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보냄을 받은 자, 사도라는 게 보냄을 받은 자예요. 오늘 우리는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정녕 온 집이 알지니 온 집안이 예수가 나의 구주와 임금되자 하는 것은 나만 알고 끝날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간절한 심령으로 믿음을 가지고 내 가족 전도에 전심을 다해서 온 가족이 함께 예수 믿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땅에서도 믿음대로 삶으로 하는 일에 형통하고 축복받는 그런 승리의 삶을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